번째 제품은 사실 우리 모델 에린님이 입고 있는 이 옷이거든요. 한번 슬쩍 워킹 한번 해주실까요? 직접 가까이서 보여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지금 한번 포즈를 한번 또 취해주시고 앞모습도 보여주시고 옆모습까지 또 잘 보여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게 첫 번째, 두 번째 레이첼 골프 패딩 치마 기모 레깅스, 그리고 프리즘 단방 폴라 골프 니트입니다. 근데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컬러는 다 블랙으로 입었습니다. 블랙으로 입었고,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이거 봤을 때 이 윗부분이 블랙인 게 블랙이 아닌가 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 바디 부분에, 몸통 부분에 블랙이 더 많이 들어가서 블랙이라고 저희가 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컬러를 선택하실 때 좀 헷갈리면 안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잠깐만요, 방송에 들어가서 댓글도 함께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와이파이를 좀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게 지금 패드가 연결이 바로바로 안 되고 있어가지고, 네, 요거를 확인해 주시고, 제가 그 사이에 우리 한 번만 가까이서 가볼까요?
네.
일단은 위부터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 게, 일단은 상의부터 하의까지. 요게 지금 프리즘 단반 폴라 골프 니트입니다. 그래서 제조국이 Made in Korea. 네, 한국에서 만든 거고요. 그리고 아이보리 블랙이 있는데 요게 지금 블랙이다. 그래서 이걸 제가 대표님한테 여쭤봤더니 블랙 컬러, 지금 에린님이 입고 있는 게 더 잘 나가는 지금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올해까지 투엘라 판매 목폴라 티 중에 베스트라고 할 수 있는 제품. 그쵸? 베스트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지금 우리 에린님이 입고 있는데 입었을 때 좀 착용감은 어떨까요?
굉장히 니트인데 까끌거림이 하나도 없어요. 네.
까끌거림이 없고.
그리고 포근하고 따뜻하다고 네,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이게 반목이면은 답답할 수 있거든요.
아, 네.
그렇지 않나요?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아, 답답하지도 않고.
네. 답답하지 않습니다.
답답하지 않고.
<laughs>
그리고 이 FREE 사이즈를 지금 혹시 입으셨나요?
네.
네, 저희가 지금 라지 사이즈도 추가 제작을 했는데 여유 있게 입고 싶다. 나는 이제 딱 붙는 것도 좋으나 좀 여유 있게 입고 싶다 하는 분들은 라지 또 큰 사이즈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평소에 혹시 이 상의는 몇을 입으시죠?
상의는 주로 5, 네, 5나 90 사이즈 입고 있습니다.
상의는 주로 5를 입으신다. 네네, 5나 90 사이즈. 딱 평균적인 사이즈를 입고 계신데 지금 또 FREE 사이즈를 입으니까 보시면 약간 여유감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아셔야 되는 게 우리 모델분은 팔 길이가 길어요. 네, 팔 길이가 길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모델분 다른 컬러 한 번만 가져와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왜냐면 아이보리랑 블랙 컬러가 두 개가 비슷하게 생겼어요. 지금 천세현님 옷이 너무 예뻐요. 안녕하세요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저는 살짝 안 나와도 돼요. 우리 모델분과 옷이 나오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컬러는 두 가지고, 그러니까 이 컬러가 잘 나간다고 하는데 저는 또 이 옷이, 이 디자인이 컬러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취향껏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다들 유진님도 들어와 주셨고 다들 들어와 주시고 있는데 벌써 36명이 들어와서 이 라이브를 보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바로바로 인사도 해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모델분이 입고 있는데 살짝 더 보여드리자면 이 손목 부분 그리고 여기 배 부분 보여드리겠고 뒤쪽까지. 네. 근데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선물을 하셔도 칭찬받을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우리 에린님이 입고 있는 이 스커트가 패딩 치마 기모 레깅스죠.
네.
패딩 치마 기모 레깅스고 요게 지금 투엘라의 판매 1위 제품입니다. 네, 판매 1위 제품이고 우리 아까 전에 에리님이 입고 나서 너무 따뜻해 하셨거든요. 그쵸? 직접 입으면은 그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누빔 스커트라서 솜이 빵빵하게 들어있습니다. 만져봤을 때도 빵빵하게 들어있어서 겨울에 라운딩 가실 때 아우 너무 추워하지 마시고 요런 기모 레깅스 하나 놔두시면 참 좋을 것 같다.
네.
그리고 여기 레깅스 부분도 피치 기모 레깅스. 그쵸?
네.
피치 기모 레깅스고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우리 모델분은 어떤 컬러 입으셨죠?
지금 입은 건 블랙입니다.
아, 입은 것은 블랙입니다. 맞습니다. 네, 천사유님이 이쁜 쇼스티님이 입고 계신 더 빛납니다 하는데 아마 제가 아니라 우리 모델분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모델분이 왜냐면 기럭지도 있으시고 모델 비율이 좋으시기 때문에 워낙. 근데 사실은 어떤 분이 입으셔도 예쁜 게 우리 투엘라 의류입니다. 네, 박대님께서 골프웨어인데 평상시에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투엘라의 장점이 평상시에 입어도 정말 좋을 만한. 이것도 보시면은 사실은 일상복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일상복과 다를 바 없이 예쁜 디자인인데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한 게 큰 장점이고, 그리고 지금 혹시 요거 하의는 사이즈를 몇을 입으셨을까요?
저 지금 엑스라지 입고 있습니다.
엑스라지.
네.
엑스라지를 입으신 이유가 우리 모델분이 키도 있고 다리 길이도 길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나는 5 정도 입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 사이즈, FREE 사이즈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키가 170 넘습니다. 혹은 저는 하의가 엉덩이 사이즈가 좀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엑스라지로 들어오셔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황땡영님께서 너무 예쁘대요. 너무 예쁘다고. 왜냐면 저희가 이제 방송을 시작한 게 가장 인기 많은 제품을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에린님께서 죄송하지만 저기 레깅스 한 번만 다른 컬러 좀 가져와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가 요거를 이제 같은 옷인데 다른 컬러로, 네, 다른 컬러 요렇게 보여드릴까요? 네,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요렇게 보여드려도 되고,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지금 에린님이 입은 것 그리고 다른 컬러로 매치한 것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가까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렇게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면 될 것 같고, 진짜 제가 투엘라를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게 가격을 봐도 아시겠지만은 이 가격이 말이 안 됩니다. 네, 다른 곳에서 요거 구매하시려면 한 장당 사실은 몇십만 원 넘어갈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방송 중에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방송 중에 사면은 가격도 일단 좋은데 여러분들이 댓글을 지금처럼 남겨주시는 분, 황땡영님, 박땡님님, 천사유님처럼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은 추첨을 통해서 어떤 걸 준다고요?
스워기프팅콩과 지금 입고 있는 투톤 스타킹.
아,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좋잖아요.
네.
댓글만 달아도 선물이 가는 시스템. 네, 어떻게 소문이 났는지 지금 벌써 또 시청자 수가 2배가 뛰었습니다. 60분이 또 함께 해주고 계세요.